안녕하세요, 지몽이입니다. 오늘은 리즈다 화장품을 이용한 정말 간단한 안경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소소한 영상이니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도 정말 정말 많이 부었네요. <laughs> 리즈다 제로핏 커버 캡슐 파운데이션 22호 라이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원래 제 톤보다 한 톤 다운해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해볼 거예요. 이 파운데이션은 정말 가벼운 파운데이션이라 원래 내 피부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은 분께 정말 추천드리는 파운데이션이에요. 파운데이션 속에 있는 80%의 에센스 캡슐이 터지면서 윤광 피부로 표현해준답니다. 정말 밀착이 잘 되어서 마스크에도 잘 묻지 않아 오늘 같은 가벼운 메이크업에 너무너무 좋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손으로 원을 그리듯 롤링하면서 펴발라줍니다. 손으로 다 펴발라 주었으면 퍼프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주면 더욱 깨끗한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된답니다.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1번 아몬드 브라운 컬러입니다. 3개의 컬러 모두 믹스해서 얼굴 전체를 동그랗게 깎아줍니다. 이번에는 코 쉐딩을 해줄 건데요. 연한 두 컬러를 믹스해서 눈썹과 어우러지도록 콧대 라인에 따라서 쉐딩을 해줍니다. 에뛰드하우스 시크릿 빔 하이라이터 골드 베이지 믹스 컬러입니다. 오늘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라 입체감과 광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입체감을 주고 싶은 곳에 살살살살 발라줍니다. 맥킨 뉴욕 마이 스트롱 아이브로우 펜슬 하드 파우더 102번 월넛 브라운입니다. 붉은기가 없는 브라운 컬러의 아이브로우를 빈 공간을 살살 메꾸듯 너무 각지지 않도록 그려줍니다.
맥킨 뉴욕 waterproof pen 아이라이너 3번 브라운 블랙 컬러입니다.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으로 눈 중앙부터 꼬리만 살짝 얇게 빼줄게요. 리즈다 글로우핏 물착 틴트 03번 브릭 코랄 컬러입니다. 은은한 brick red의 coral 컬러입니다. 채도가 너무 높지 않아서 볼터치로도 입술에도 찰떡인 색상이며 오늘의 화장 포인트인 안경 라인에 따라 보이는 앞볼에도 톡톡 색상이 잘 보이도록 발라줘 볼게요. 리즈다 글로우핏 물착 틴트는 오일을 감싸고 있는 워터막이 포인트인 틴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워터막이 올라와서 색상이 잘 밀착되어 묻어남을 방지해주고 컬러를 오래도록 유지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촉촉한 수분을 공급해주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 입술이 건조해지지 않는 립입니다. 틴트를 바르실 때 팁을 두세 번 펌핑해서 입술에 바른 후 한두 번 정도 입술을 문질러 준 후에 물막이 형성될 때까지 가만히 두는 것이 가장 예쁜 색상이 나올 수 있는 꿀팁입니다. 한 번 더 볼터치를 해서 발색을 조금 더 높여볼게요. 짠! 완성입니다. 리즈다 화장품을 이용한 안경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